예, 안녕하십니까. 다담아 꿀벌농장입니다. 자, 이거는 그 십 일 만에 에, 오늘도 어, 같이 공유하고 있던 통 오늘 한번 들여다 보려고 합니다. 자, 상황이 어떤지도 한번 들여다보고요. 어, 지금 어, 꿀은 얼마나 들었는지. 예, 팔 일날 정리채밀하고 어, 구 일날 흐리고 바람 불고, 예, 뭐 또 그 다음 비 오고 뭐 그러다가 지금 어제 아랫게 하고 그 앞서 그저께 그리 이 오전에는 바람 불고 비도 뿌리고 이러다가 오후부터 시작해 갖고 이틀 반 지금 화창하게 날씨가 들어와서 저 들어서 꿀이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지도 한번 들여다보고요. 어, 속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통은 꿀도 지금 아직까지 뭐 채밀을 안 했습니다만은 이 꿀은, 이 통은 뭐 끝까지 마지막까지 원래 그 채밀 안 하고 그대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자, 상황이 어떤지, 이, 예. 자, 그러고 그 요거 다른 거는 안 하고 어제 아랫게 어, 봉판 하나만 빼서 분봉을 했습니다. 그러고 그 오늘도 하나 할 겁니다. 자, 요거는 봉판 하나 빼도 지금 그 밤꿀 채취하는 데까지는 크게 영향이 없을 겁니다. 밤꿀 채취하는 마지막이 이십오 일이라고 치면은 어, 역으로 계산하면은, 자, 그 외역봉으로 이십 일 일하고, 어, 일하기 때문에 마지막 그 벌이 많이 관여하는 마지막까지 벌은 뭐 오월 오 일, 자, 오월 오 일 산란되는 벌이라 치면은, 자, 부화되면은 오월 이십육 일, 매역봉으로 십오 일, 그러면 유월 십 일, 유월 십 일부터 어, 그 벌이 그 외역봉으로 일을 한다 치면은, 어, 이십 일 동안 외역봉으로 일한다 하면은 그 벌들이 이, 충분히 아카시아 꿀을 딸 수 있는 벌입니다. 그, 저, 저, 밤꿀을 뜰 수 있는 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오월 오 일 이후에 에, 산란한 벌들을 가지고 분봉을 하는 것은 뭐 크게 꿀 따는데 지장이 없을 겁니다. 전혀 지장이 없는 것은 아닐 거고요. 그래서 지금 봉판 터져 나오는 봉판은 지금 뭐 오 일 후에 다 터져 나온다 치면은, 그러면은, 음, 십오 일 전에, 아, 십오 일 전에 산란한 거겠죠. 어, 최소한. 그러면 오월 초에 겁니다. 오월 초에 그, 오월 초에 산란한 봉판이라 하더라도 크게 아가시아 꿀 따고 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고, 마지막 방꿀 따는데도 크게 지장이 뭐 조금은 있겠죠. 크게 없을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에, 분봉을, 에, 하나 더 하고, 이 세력이 좋고 이러기 때문에 하나 더 하고, 또 그렇다고 뭐 밑에 봉판 올라오는 것을 가지고 어, 또 뭐 삼 단을 더 채울 수도 없는 상황이고, 이래 해서 <coughs> 하여튼 어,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분봉을 합니다. 그러고 십오 일 후쯤 돼가 한 번 더 할 거고요. 그렇게 분봉을 두 번으로 제가 원하는 봉군을 다 분봉을 하고, 그 다음에 제리 테스트 하면서, 어, 봉판을 지원해 줘서, 어, 그 봉군이 월동벌로 충분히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키울 예정으로 계산을 하고 오늘 분봉을 합니다. 오늘 하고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십오 일 후에도 합니다. 자, 유밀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가볍네요. 음, 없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해 놨는데 어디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대로 한 건지 꿀이 들어올란가. 지금 마지막 장에는 꿀이 없네요. 거의 없습니다. 자, 이거는 무게가 좀 있네요. 예. 자, 이거는, 예, 유밀이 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무게가 조금 있네요. 예, 이쪽 편에는 뭐 거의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위에는 조금 눈썹 모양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고요. 자, 위에는 거의 다 터져 나오는 공섭일 겁니다. 꿀로 다. 예, 이것도 무게가 좀 있네요. 이것도, 어, 예, 이것도 좀 들어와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네, 이것도 유밀이 좀 되어 있고요. 예, 하여튼 뭐 지금 석장에는 지금 유밀이 뭐 백 퍼센트는 다 안 된 것 같은데, 아, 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조금 가볍네요. 아직까지 봉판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어, 예, 이거는 무겁습니다. 이거는, 예, 이거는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무겁네요. 어이구. 자, 이쪽으로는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이것도 무겁습니다. 이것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 세 개는, 음, 먹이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아까 봉판이 터져 나오는 거죠. 자, 요거는 혹시 요거나 제일 앞에 거, 어, 보고, 어, 밑에 단상에 소비가 필요하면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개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개상에는 지금 이 벌은 몇 번, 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제일 처음에 왕대를 만들다 보니까, 아, 재리 양도 많고 산란도 좋은데다가 재리 양도 많고, 어, 왕대도 실하고 해서, 예, 이것도, 이것도 뭐 그래 많이 무겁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다 터져 나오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지금 재리를 계속 테스트 지금 네 번째 오늘 채유한 이 통을 들여다 볼 때마다 문자가 와서 동영상이 자꾸 끊깁니다. 예, 자, 산란끈을 한번 들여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성에 받는 거는 어디든지 모르겠고 일단은 산란끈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자, 산란끈 이거는, 음, 저번에, 아, 그 충판으로 이루어져 있던 거. 자, 이거는, 예, 밑에 봉개 안 되는 쪽에는 이제 알이, 알이 찍혔네요. 어, 완전히 다 찍혔습니다. 예. 자, 이쪽에는 완전 봉판이고요. 예, 위쪽으로도 애벌레 크고 있고, 이렇습니다. 예. 자, 요거는 저번에도 내가 들여다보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산란력이 좋아서 사행기 빼버리고, 어, 다섯 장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화분반, 화분장이네요. 예, 화분장이고 밑으로는 알이 찍혀져 있고, 예, 밑으로는 이것도 역시 알이 다 찍혀져 있고, 위로는, 어, 화분, 빈대는 위쪽으로는 뭐 지금 알이 다 찍혀져 있습니다. 자, 어디까지 산란이 가실지 저도 궁금합니다. 십 일 만에. 자, 이거는 뭐 벌써 봉판이 만들어지고 애벌레가 벌써 큽니다. 아, 보이시나? 예. 자, 중간에는 아마 봉개가 돼 가고, 어, 바깥으로는 애벌레가 벌써 많이 큽니다. 예, 이거는, 음, 넣자마자 바로 산란이 시작된 겁니다. 아이고, 예, 뒤에는 벌써 이만큼, 예, 봉개되었습니다. 자, 위로도 애벌레가 많이 크고요. 완전 각입니다. 다 완전히 산란이 이루어져 있네요. 예, 이것도 뭐 애벌레가, 요, 왕은 여기 있고요. 어, 왕은 왕은 여기 있습니다. 왕은 여기 있고, 네, 애벌레가 많이 큽니다. 이것도 밑쪽으로는 알이 찍힌 데도 있고, 어, 산란이 완전히 다 이루어져 있네요. 예, 이거는 뭐 산란이 음, 완전히 다 가 있습니다. 알 애벌레. 자, 이렇게 새소비 이어주니까 지금 숯벌도 하나도 안 달려 있고, 음, 예, 뭐 산란은 거의 뭐 완벽하게, 어, 이거는 뭐 벌써 어, 봉개가 다 됐네요. 아, 어, 예. 이건 봉개가 다 됐습니다. 이 새소비 설정 이어준 게 복판에 세, 세 개 모양이에요. 음, 가로는 저번에 산란이 이루어졌던 것 모양이에요. 예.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밑에는 산란할 공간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한 장, 한 장이 아니라 이거는, 자, 봉개가 제일 많이 된 거 두 장 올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음, 예. 이거는 다음에 이 층 뜰 수 있게, 어, 구섭이, 깨끗한 구섭이, 어, 하나 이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새 소비 지은 거 바깥에 하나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 화분 충판, 음, 예, 음, 예, 요거는, 음, 제리 하는 옆에 충판 하나 올리겠습니다. 자, 봉판을 하나 원위치 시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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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판, 예, 충알판, 그 다음에 공소비, 구소비 산란 받아서 다음에 이충하게 하나 넣어주고요. 자, 새 소비 지은 거 하나 넣어주고, 자, 충판을 제일 바깥에 붙여줘서 이렇게 해서 산란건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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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예. 자, 요 반대쪽은 지금 그 신앙 교체한다고 왕 교체한다고 했는 거 지금 아직까지 그 산란이 많이 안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그냥 둡니다. 자, 요것도 자, 이 구왕이 아직까지 산란 능력이 좋고 이러기 때문에 어, 일상 이왕으로 어, 같이 끌고 나가면서 아, 지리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음, 요거는 다음에 어, 이 봉군에서 합봉하도록 하고, 음, 아직까지 그대로 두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어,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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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긴다 비켜라. 자, 이렇게 하고요. 아. 자, 계상을 내리겠습니다. 자, 자, 문자가 오는 바람에 예. 또 계상이 아까는 뭐 안 찍혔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영상 보고 어, 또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예, 요 제일 앞에 이거는 자, 먹이장, 저 먹이 꽉 찾는 거는 삼 단에 올리고 먹이 좀 덜 찾는 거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저번에 올렸던 각봉판, 각봉판입니다. 예, 이쁘죠? 예. 자, 각봉판. 음. 자, 아까 영상이 이, 문자 오는 바람에 안 찍혔을 것 같아가 다시. 자, 요거는 요거는 예, 십이일 날 이충한 거, 십이일 날 이충한 건데 아직까지 봉개가 안 되었습니다. 자, 오늘 십삼, 십사, 십오, 삼 일째지요. 삼 일째인데도 봉개 안 되었습니다. 최소한 음, 이일영 이하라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는 저 제리 했던 거는 꺼냈고요. 제리를 저 삼 층에는 전부 다 거의 뭐 다 터져 나오고, 어, 봉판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제리를 이 층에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도 봉판을, 봉판을 이 앞쪽으로 보내겠습니다. 같이. 자, 그 다음에, 에, 충판을 넣고요. 그 다음에, 충봉판. 자, 충봉판 금방 꺼올린 거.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이따 이 층에서 제리를 넣겠습니다. 여기는. 자, 요거는 보면은 거의 다 터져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조금 남아 있습니다만은, 음, 거의 다 터져 나온 봉판입니다. 자, 꿀 채우겠죠. 자, 이것도 뭐 거의 다 터져 나왔습니다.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것도. 예, 거의 다 터져 나오는 상태입니다. 자, 이것도, 어, 거의 다 터져 나오고 꿀 채우고 있습니다. 예, 이거 한 장은, 예, 요거는 봉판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많이 남아 있지는 않고요. 봉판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자, 요거는 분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는데 녹화가 지워졌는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에 충판에 붙어 있는 게 유봉이 많기 때문에 이것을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제자리 분봉할 때는 거의 반 이상은, 음, 줄어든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예, 이것도 한 장 더 털어줬습니다. 자, 맨날 며칠 동안 그, 보니까 줄더라고요. 그래, 이 충분한 벌량을 제자리 분봉할 때는 털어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넉넉하게 좀 털어줬습니다. 자, 돌아올라면 돌아오고, 자, 이렇게 해서 좀 이따 이충을 해서 여기에 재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층에는 거의 다, 어, 어, 네, 여섯, 일곱, 여섯, 삼 층에는 거의 다 지금 꿀장이기 때문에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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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삼 층에는 거의 다 이 꿀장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어, 충판, 그, 그, 뭐, 이축한 거하고, 어, 제리틀은 번거롭더라도 지금 개상에 이 층에 넣어서, 어, 연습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에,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에, 스티로폴통 여러분들과 공유하던 거 오늘도 들여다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담아 꿀벌 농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